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학습을 시작해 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언어의 기본적인 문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은 언어입니다. 한국어나 영어 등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해당 언어의 문법에 맞는 표현을 사용해야 하는 것처럼 HTML 언어를 목적에 맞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에이치티엠엘의 문법에 맞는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한국어나 영어에는 문법이 있죠. 문법이라고 하면 주어나 동사가 어떤 식으로 배치돼야 되는지, 또 적절한 어휘 등도 문법에 포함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개발자와 브라우저 간의 소통을 위해서 사용하는 HTML 언어에도 문법이 있는데 에이치티엠엘의 문법은 딱 한 가지, 태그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태그라는 건 HTML 코드에서 정보, 즉 콘텐츠를 정의하고 표현하는 형식입니다. HTML 태그의 사용법입니다. 태그는 꺾쇠로 이루어진 기호를 사용해서 컨텐츠의 시작과 끝을 표시하는데요. 보이시는 기호 중에서 앞쪽에 있는 기호가 여는 태그이고 뒤쪽에 있는 기호가 닫는 태그입니다. 각 태그는 콘텐츠를 감싸며 이 태그의 안쪽에는 태그의 이름, 즉 태그명이라는 것이 기입이 됩니다. 태그명은 콘텐츠의 성격과 의미를 나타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태그 사용 형태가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로 감싸져 있는 영역 안에 표시하고자 하는 콘텐츠를 기입해 주는 방식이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이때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의 태그명이 동일해야 이 콘텐츠가 어떤 유형의 콘텐츠인지를 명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HTML 코드를 작성하고 나면 콘텐츠의 내용이 태그의 성격과 의미를 포함한 상태로 웹사이트에 표시가 됩니다. 앞서 보았듯 태그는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 기호를 사용해 컨텐츠의 시작과 끝을 표시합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시작과 끝을 구분할 필요가 없는 태그도 존재해요. 이러한 태그를 단일 태그라고 하고요. 단일 태그의 형식은 다음 예와 같습니다. 보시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형태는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구분하지 않고 두 가지를 합친 형태의 단일 태그가 있습니다. 또는 여는 태그만 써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두 가지 사용 형태는 둘 다 단일 태그를 나타내는 형태로서 둘 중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는 형태입니다. 이는 단일 태그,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구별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어떤 것들이 단일 태그로 사용이 되는지는 HTML 태그에 대한 학습을 진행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속성입니다. HTML 태그에는 속성이라는 것이 선택적으로 추가될 수가 있는데요. 속성은 태그의 부가적인 기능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속성은 시작 태그의 내부에 주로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속성의 개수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아래 속성이 추가된 태그의 예가 제시되고 있죠. 일단 첫 번째 예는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있는 경우인데요. 속성의 추가는 여는 태그에 이루어집니다. 여는 태그에는 태그명이 작성되어 있을 텐데요. 이때 이 옆에 공백을 한 칸 두고 속성명과 속성값을 기입함으로써 이러한 속성을 추가한다 라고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검은색으로 문자를 표시해주는 역할을 하는 태그가 있는데 나는 이 태그의 색깔이라는 속성을 레드라고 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그럴 때는 부가기능, 속성을 추가해 줌으로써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단일 태그에다가 속성을 추가하는 경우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단일 태그는 태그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안에다가 속성을 추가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속성을 추가해 줄 때는 문법적인 규칙이 있어요. 아래 보이시죠? 태그명과 속성 정의는 서로 공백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공백이 없으면 서로 붙어 있으니까 구별이 안 되겠죠? 그리고 속성명으로 정의되는 특정 속성에다가 어떤 속성 값을 넣어주고자 할 때, 그러니까 속성을 정해주고자 할 때는 큰 따옴표를 사용해서 값을 기입해 줍니다. 마지막은 주석입니다. 주석은 실제로 HTML 코드의 결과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주석은 사람에게는 보이지만 컴퓨터에게는 보이지 않는 코드를 의미합니다. 주로 코드에 대한 메모를 남겨서 사람들끼리 공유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주석의 작성 방법은 아래의 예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작성된 코드는 컴퓨터에게는 보이지 않고 사람에게만 보이는 코드입니다. 아마도 HTML 관련 학습이 처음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앞서 설명한 내용들이 도대체 무슨 소린가 이해가 안 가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분들도 코드를 직접 작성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면 이것이 무슨 말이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실습을 진행할 거고요. 실습에는 역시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습을 위해서 저는 세 가지를 준비해 놨습니다. 일단 하나는 지금 가운데 보이시죠? 빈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왼쪽에 Visual Studio Code가 열려 있고요. 오른쪽에는 웹브라우저가 열려 있습니다. 여기서는 웹브라우저 파이어폭스를 쓰고 있는데요. 이제는 아시죠? 무엇을 사용하셔도 웹브라우저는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빈 폴더를 Visual Studio Code로 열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폴더를 긁어가서 떨어뜨려 볼게요.
그러면 빈 폴더가 Visual Studio Code를 통해서 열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똑같죠? 그러면 빈 폴더는 잠시 최소화를 시켜 놓고요. 자, 그러면 이제 Visual Studio Code에서 빈 폴더 안쪽에다가 new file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이라고 하는 파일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TML 문서가 만들어졌죠. 폴더에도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태그, 네, 우리가 아직 태그에 대한 학습을 진행하지 않았지만 그냥 간단한 태그 몇 개를 추가함으로써 문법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함께 있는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p라고 하는 태그를 써주고요. 자, 자동 완성이 됐죠? p 태그는 텍스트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내가 쓰고 싶은 텍스트를 써주면 돼요. 인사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ello라고 쓰여져 있는 게 보이시죠? hello라고 쓰여져 있는 p 태그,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로 hello를 감싼 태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브라우저를 통해서 HTML 문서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hello라고 텍스트가 웹브라우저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p 태그는 간데없고 hello라는 콘텐츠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있는 또 다른 태그 한 번만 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ong도 p처럼 글자를 표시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가 있는 태그인데요. 다만 strong은 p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네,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strong으로 표시한 글자는 좀 더 두껍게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단일 태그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태그는 여기에다가 비알이라고 하는 단일 태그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그리고 새로 고침. 네, br 태그를 사용했더니 p 태그를 이용해서 작성한 hello와 strong 태그를 사용해서 작성한 hello 사이가 벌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br 태그를 한번 다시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네, br 태그가 총 네 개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단일 태그의 또 다른 형태, 슬래시가 포함된 형태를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자, 새로 고침합니다. 네, 보이시죠? 그랬더니 br 태그 네 번으로 인해서 hello와 hello 사이 간격이 더 벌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번에는 속성이라는 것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의 문법 기억나시나요? 속성은 태그 중에서 여는 태그의 안쪽에다가 태그명 옆에 공백을 두고 작성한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strong 태그에다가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을 지정할 때는 따옴표로 값을 넣어준다 라고 했죠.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칼라는 레드다 라는 속성 값을 추가해 줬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면 네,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뀐 것이 보이실 거예요. 속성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학습도 아직은 나중 문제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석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은 기호가 있었죠? 자, 이렇게 네 개의 기호가 시작이고요. 뒤에 있는 세 개의 기호가 주석의 끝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다시피 제가 일 번 줄에다가 써놓은 hello라는 p 태그 내용을 그대로 여기다 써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드는 주석으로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코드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해요. 제 눈에는 보이지만 컴퓨터에게는 안 보입니다. 따라서 새로 고침을 아무리 해도 hello라는 텍스트는 추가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태그의 기본적인 표기법과 속성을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주석의 사용 방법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은 태그를 사용해서 콘텐츠를 표시하는 언어입니다. 태그는 콘텐츠를 감싸는 역할을 하고요. 콘텐츠의 성격과 의미를 부여합니다. 또한 태그에는 속성을 통해 부가적인 기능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석은 사람에게는 보이지만 컴퓨터에게는 보이지 않는 코드입니다. 때문에 주석은 개발자를 위한 메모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 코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에이치티엠엘의 기본적인 문법을 알아봤으니까 다음 영상부터는 HTML 코드를 작성하기 위한 태그의 종류들 그리고 세부적인 기술 등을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